안녕하세요. 4주 강의입니다. 벌써 4주네. 4주 강의는 18강이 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15, 16, 17 세 강을 공부했죠. 세 강이, 두 강은 전기현상에 대해서 공부하고 지난주에는 전류와 전기회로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이제 자기현상에 대해서 공부를 할 텐데, 바로 전류가 자기현상과 매개하는, 전기현상과 자기현상과를 매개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 전기현상과 자기현상, 이 둘 사이의 관계를 보겠습니다. 아주 옛날부터 세상에는 자연현상은 크게 세 가지 현상으로 구분이 됐습니다. 하나는 중력현상인데, 그건 어떻게 알았냐면, 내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떨어지듯이 뭔가 무거운 게 있으면 밑으로 떨어지죠. 이런 중력현상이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그래서 이 중력현상은 질량과 질량 사이에 작용하는 힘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라면, 전기현상이 있었는데 전기현상도 옛날부터 잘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기를 띤 물고기들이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전기 뱀장어인데, 전기를 띤 물고기가 사실은 3000년 전에 아프리카에서 맨 처음에 이 전기현상에 대한 힌트를 우리 인간한테 줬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밖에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이렇게 번개가 치죠. 이런 번개가 치는 것도 전기현상의 일종인 것을 우리가 옛날부터 인간들이 잘 알았습니다. 이 전기현상은 알고 보니까 무엇과 무엇 사이의 현상이냐면 전하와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 때문에 생긴 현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하나가 이제 자기현상인데, 자기현상도 이 두 가지 못지않게 오래전부터 우리 눈에 띄었습니다. 인간의 눈에 띄었어요. 바로 자철광이 있었죠. 원래부터 자성을 띤 그런 돌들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쇠붙이들이 이렇게 붙는다든가, 또는 아주 옛날부터 사실은 중국에서 맨 처음 시작했다고 하는데, 이런 나침반을 만들어 가지고 항해하는데 방향을 결정하는데 사용했죠. 이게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는지는 모르지만 항상 일정한 방향을 가리키는 그런 특별한 물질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었습니다. 이 자기현상은 그래서 자석과 자석 사이에 작용하는 힘 때문에 현상이 생기는 현상인 것을 우리가 아는데, 이런 현상을 어떻게 설명하냐면, 중력현상은 질량이 주위에 중력장을 만들고, 그 다음에 중력장에서는 질량이 힘을 받는다, 질량이 중력을 받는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전기현상은 어떻게 설명합니까? 전하가 주위에 전기장을 만들고 전기장에서는 전하만 전기력을 받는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리고 자기현상은 자석이 주위에 자기장을 만들고 자기장에서는 자석만 자기력을 받는다. 그러니까 중력장에는 전하를 갖다 놓든가 자석을 갖다 놓더라도 힘받지 않습니다. 전기력과 자기력을 받지 않죠. 특히 전하가 자기장에서 힘받지 않고 자석이 전기장에서 힘받지 않기 때문에 전기현상과 자기현상은 마치 중력현상과 전기현상이 서로 무관한 현상인 것처럼 이렇게 전기현상과 자기현상도 서로 무관한 현상이다. 그래서 중력현상, 전기현상, 자기현상은 서로 독립적인 현상이다. 이렇게 믿어져 왔죠. 그리고 우리가 중력현상에 대해서 이해하기 시작한 것은 우리가 이미 1학기 때 배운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부터 중력현상을 이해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은 사실은 어떻게 해서 나왔다고 했습니까? 태양계에서 행성들의 움직임을 설명하려면 이게 꼭 필요해서 이게 나왔다고 했죠. 그랬더니 행성에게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사과나무에서 떨어지는 사과한테도 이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이 적용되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았죠. 이건 언제 나왔습니까? 네, 1687년에 프린키피아를 발표하면서 나왔습니다. 이때부터 중력현상에 대해서 이해하기 시작하게 됐습니다. 전기현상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15강에서 배운 것처럼 전기력에 대한 쿨롱의 법칙이 나옴으로써 이 전기력 현상, 전기현상을 제대로 이해하게 됐는데 그것은 언제 나왔습니까? 그것은 1784년. 그러니까 중력현상, 만유인력 법칙이 나오고 근 100년이 지난 다음에 이렇게 나오고 나서 우리 전기현상에 대해서 잘 이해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에 18강에 공부하려고 하는 자기현상은 이 자기현상에 대한 것도 아주 오래전부터 어쩌면 이 둘보다도 더 먼저 아주 이상하구나 이렇게 잘 알려진 현상이었지만 이 자기현상에 대한 법칙을 찾아내는 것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18세기 말까지도 자기현상은 제대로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을 찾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해서 찾게 되느냐? 먼저 전기현상과 자기현상이 굉장히 유사한 점, 우리가 몇 번 이야기했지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전기현상과 자기현상의 유사한 점이 바로 뭐냐면 같은 부호, 그래서 전기현상의 원인인 전하는 두 가지 종류가 있죠. 그래서 같은 부호의 전하는 양전하와 양전하는 서로 밀치고 다른 부호의 전하는 서로 잡아다닌다, 인력이 작용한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는데 자기현상도 자기현상의 원인인 자석의 같은 극은 서로 밀치고 다른 극은 서로 잡아다닌다라고 하는 것이 전기현상과 아주 비슷하죠.
자, 그뿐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 지난번에 우리가 이미 본 것처럼 전기 쌍극자를 배웠는데 전기 쌍극자 주위에 생기는 전기장의 모습이나 또는 어떻습니까? 막대자석. 이 막대자석을 자기 쌍극자라고도 부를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 자기 쌍극자 주위에 생기는 자기력선의 모양이 아주 유사하게 생겼습니다. 네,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고 저렇게 가죠. 거의 똑같이 생겼죠. 네, 저기서 이렇게 들어가고 나가는 게 똑같은 모양. 이렇게 전기현상과 자기현상은 아주 유사한 점이 있는데 반면에 또 차이 나는 점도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나냐면, 전기현상에서 자기현상 두 개 보면 양전하와 음전하는 서로 따로 존재합니다. 양전하만 혼자서 존재하기도 하고 음전하만 혼자서 존재하기도 하는데, 우리 잘 아는 것처럼 자석의 경우에는 절대로 N극과 S극이 따로 존재하지 않죠. 우리 막대자석이 이렇게 있으면 막대자석에 N극과 S극을 띄워놓으려고 둘로 딱 자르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잘 아는 것처럼 네, 두 개의 자석이 생기죠. 자석은 항상 N극과 S극을 갖고 있지 N극만 갖고 있는 자석이나 S극만 갖고 있는 자석은 없다라고 하는 게 아주 이상합니다. 그뿐 아닙니다. 사실은 전기 쌍극자의 전기력선의 모습과 이 모습하고 자기 쌍극자의 모습을 볼 것 같으면 자기 쌍극자에서 이 막대자석이 사실은 무엇과 비슷하냐면 이 전자석과 비슷합니다. 여기서 보면 이 중심 부분을 보세요. 중심 부분을 보면 전기력선이 양전하 쪽에서 음전하 쪽으로, 자, 여기서 보면 왼쪽으로 갑니다. 근데 여기서는 어떠냐? 여기서는 오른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S극의 안쪽에서는 자기력선이 S극에서 N극으로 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막대자석에서는 그게 보이지가 않았죠. 그런데 이렇게 코일로 된 전자석을 보니까 그것을 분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우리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전기력선의 경우에는 우리가 앞에서 공부한 것처럼 전기력선은 반드시 어떻습니까? 양전하에서 만들어져서 음전하에서 없어졌죠. 이렇게 양전하에서 나와서 음전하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양전하가 없으면 전기력선이 안 생깁니다. 음전하가 없으면 전기력선이 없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잘 알았는데, 자기력선의 특징은 뭐냐면 시작과 끝이 없습니다. 전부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 특징이죠. 이렇게 전기현상과 자기현상의 다른 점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기현상과 자기현상은 비슷하기도 하고 다른 점도 있는데 서로 독립된 현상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것이 유명한 외르스테드의 발견이라고 하는 것이죠.
외르스테드는 어떤 사람이냐면 덴마크의 물리학자였습니다. 코펜하겐 대학의 교수였어요. 그래서 18세기에서 19세기까지 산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실험을 하던 중에 우연히 발견을 했습니다. 이 당시에는 18세기, 19세기에는 이렇게 전류를 처음으로 알게 돼서 배터리, 볼타 전지 이런 게 있어가지고 거기서부터 도선을 연결해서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어떤 강의실에나 다 있었습니다. 이게 첨단 장치였어요. 이 첨단 장치였는데 이 전류가 흐르는 주위에 또 나침반도 거기에다 하나씩 놓여 있는데 이 전류가 흐르는 이 도선을 갖다 이렇게 흔들거리니까 주위에 조교가 이걸 좀 밀쳐서 흔들거리니까 그때 마침 외르스테드의 눈이 그 나침반을 보고 있었어요. 그 나침반 바늘이 돌아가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진짜로 실험을 해봤어요. 일부러 그 도선을 움직여봤어요. 그랬더니 어떻습니까? 나침반 바늘이 도선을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그렇게 우연히 발견한 때가 언제냐면 너무나도 유명한 1820년 4월 21일입니다. 1820년 4월 21일에 우연히 전류가 흐르는 주위에 나침반 바늘이 움직이는 것을 관찰했는데 이것은 무엇을 얘기해 주는 것입니까? 전류는 전하의 움직임이죠. 그래서 전기현상의 원인입니다. 나침반은 무엇입니까? 자석으로 되어 있죠. 이거는 자기현상과 관계 있는 것인데 전기현상과 자기현상이 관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최초로 발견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발견을 우연히 하게 됐으니까 외르스테드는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된 원인이 무엇인가 그 법칙을 찾아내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는데 찾아내지를 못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외르스테드는 전기현상과 자기현상의 관계가 있다는 것만 우연히 발견한 것으로 유명한데 왜 그런 것인가 하는 것을 규명하지는 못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알게 된 것을 정리할 것 같으면 자기현상의 원인은 바로 뭐였냐면 자석이 아니라 움직이는 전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정지한 전하 주위에는 주위에 전기장이 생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전하가 있는데 전하 주위에는 전기장이 생긴다 그랬죠. 네, 정지해 있는 전하 주위에는 전기장이 생깁니다. 그런데 전하가 정지해 있지 않고 움직이면 어떻게 되냐? 움직이는 전하 주위에는 전기장과 자기장이 모두 생깁니다. 그 다음에 전기장에서는 어떤다 그랬습니까? 전하가 힘을 받는다 그랬죠. 이 전기장에서는 움직이거나 움직이지 않거나 전하가 모두 전기력을 받습니다. 근데 자기장은 어떻습니까? 자기장에서는 움직이는 전하만 자기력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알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자기현상의 원인이 또 역시 전하다. 단 움직이는 전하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 자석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자석은 어떻게 해서 자기현상의 원인이 되어 있는가 하는 것을 알고 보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뭐냐면 막대 자석의 경우에는 그 안에 그때까지는 물질 내부의 구조를 몰랐죠. 오늘날 알게 되는 것을 보면 막대 자석이 어떻게 해서 자석이 된 것이냐면 전자석과 똑같은 원리로 막대 자석이 되었습니다. 막대 자석의 물질 속에 전자들이 움직입니다. 전자들이 움직이니까 그 안에도 전류가 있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그 막대 자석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면 막대 자석 속에 있는 전자들이 움직이는 것들이 어떤 모양으로 되냐면 다 합해질 것 같으면 이것처럼 전자석 모양으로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원자 하나하나가 이렇게 돈다고 생각하겠어요. 원자 하나하나가 이렇게 도는데 사실은 보통 물질이 자석이 아닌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도는 원자들이 아무렇게나 아무런 방향으로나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처럼 일렬로 잘 배열이 돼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저 가운데 있는 부분만 보겠어요. 네 개만 보겠어요. 자, 여기 원자 하나에서 이렇게 돕니다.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돌아요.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돌아요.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돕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보면 여기는 어떻습니까? 하나는 위로 가고 하나는 아래로 가죠. 그래서 위로 가는 전류와 아래로 가는 전류는 상쇄해서 없어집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는 어때요? 여기서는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죠. 상쇄해서 없어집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위로 가고 아래로 가죠. 상쇄해서 없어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죠. 상쇄해서 없어집니다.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되냐? 결과적으로는 맨 겉을 따라서 이렇게 뺑 도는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어떻습니까? 쇠막대에 여기에 도선을 연결해서 전자석을 만든 것과 똑같은 이치로 막대자석이 막대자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장의 원인은, 자기현상의 원인은 자석이라는 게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자석이 자석이 된 것은 그 안에 움직이는 전하가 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죠. 그래서 제18강의 첫 번째 강의에서는 여러분에게 무엇을 강조하냐면, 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외르스트가 발견했습니다. 무엇을 발견했습니까? 1820년 4월 21일에 자기장의 원인은 움직이는 전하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무엇인지, 어떤 법칙을 따라서 그게 자기장이 만들어졌는지 하는 것은 알지를 못했습니다. 외르스트 자신은. 그러면 어떻게 해서 알게 됐는지 이어지는 강의에서 우리 알아보기로 합시다.